빼야 돼? 아니, 아예 안 갖고 왔어? 그럼 수범이는?
그러자고요. 뭐 처음 혼자 온다는
야, 효성아 갈때 이거 두 대 버리고 가. 맞지? 아, 내 거 방울같이 튀기면 훨씬 더 달피가 바로 안 살아나. 안 들어, 딴 데는. 여기만 피하면 돼, 여기만.
뭐라
저기 다리 밑에 갈 때 이렇게 한 마리 안 보이나? 양말 다 빠른 거 아니에요?
골라 골라. <laughs> 떨어진 거 아니야?
빵꾸 났대.
어느 거?
몰라요.
저 쇠로 안 돼. 고장났어. 어, 그때들 왜 그래?
찍지마, 사진 찍는데.
예.
애들 왕창 모여놔라.
알겠습니다.
어, 형한테 연락 때려라.
다음 주에도 내 깔에 있을 텐데, 승재.
내 까로 거냐?
어디 갈라고? 누구 나, 나 사람 버려놓고서 지금 어?
얼라리 꼴레리 땅 지른.
네이크로바 찾아봐. 써라.
왜? 어디가?
빨리 와봐, 간대.
어,
응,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. 애가 가르쳐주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라고 알았지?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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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지?
아, 이 아빠.
응?
뒤에 있는 애기 패션 아니야.
응. 오빠 간다. 어? 어? 오빠 갈게.
얼마나
아빠 갈게.
한 이십 바퀴 돌았어? 통틀어서?
제, 제 소맥 있잖아.
아, 이거 얼굴 삐뚤어가지고 죽겠네. 집에 가면 어떡하지? 죽었네. 아, 씨. 다음 주에 못하겠는데요. 아, 씨. 넘어져가지고.
간다.
아, 찍으면 안 돼, 찍으면 안 돼. 나 사진 뭐 하는 거야?
아니요. 아, 뭐 이렇게 많이 줘? 야, 찍고 나니까 이 모습 이제 없어져.
아니, 찍으면 아, 싫어, 싫어. 아, 싫어, 싫어.
맞아요.
그만 줘.
이승재 아, 저 진짜 이렇게 어저께 찜- 찜질방에서 하려다가.
그거!